낙동강에서 원수는 물론 정수까지 녹조 독성 물질인 마이크로시스틴이 나오자 학계와 환경단체 등이 현장 조사를 합니다. 대한하천학회 환경운동연합 낙동강 네트워크는 내일부터 오는 육 일까지 사흘 동안 낙동강 하구뚝부터 영주댐까지 낙동강 전 구간의 녹조 현황을 조사하는 국민체감 녹조 조사를 진행합니다. 조사단은 낙동강 녹조가 심한 곳과 주요 구간 현장에서 원수와 퇴적토를 수거해 녹조 독소 농도를 분석합니다. 낙동강 주요 지점에 붉은 깔따구 유충, 실지렁이 등 저서 생물 현황을 조사하고 지난 유월과 칠월 진행한 낙동강 원수의 마이크로시스틴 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. 조사단은 박창근 가톨릭 관동대 교수를 단장으로 이승준 부경대 교수, 강호열 낙동강 네트워크 공동대표, 더불어민주당 이수진 국회의원 등 이십여 명이 참여합니다.